Come on, y'all.
오케이. 네. 부동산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시죠? 네. 자, 오늘은요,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뿐만 아니라 현재 유주택자분들 앞으로 어떻게 투자해야 될 것인지, 그리고 말로만 듣던 똘똘한 한 채, 이게 도대체 뭔 말인지, 그리고 어떤 의미를 갖는지 다주택자들과 관련해서 한번 간단히 공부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 1분간만 신속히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똘똘한 한 채 선호 현상. 서울 아파트, 특히 강남 3구 핵심 요충지 포에버일까요? 자, 서울 부동산 시장은 전국적인 침체 속에서도 과열 양상을 보였습니다. 특히나 오세훈이가 토지거래 허가구역 이거 몇 년 만에 해제하면서 전국의 전주들이 몰려오면서 엄청난 단기간 상승을 이뤄냈습니다. 자, 윤석열 파면 이후에 다음 정권에서도 똘똘한 한 채 선호 현상, 극심한 현상이죠. 이어질까요? 이 똘똘한 한 채, 이게 뭔 말인지 아시는 분들도 있고 모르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물론 아파트를 이미 구매를 해보신 분이거나 다주택자이신 분이나 관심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똘똘한 한 채, 똘똘한 한 채, 이게 뭘 의미하는지는 아실 거예요. 자, 그렇다면 왜 서울 부동산 시장만 과열이었을까? 전국적인 침체 속에서 서울만 예외였죠. 핵심 원인은 똘똘한 한 채 선호 현상이 과열의 주요 원인이고, 투자자들이 정부 하에서 부동산 투자로 돈 벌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이것뿐이라는 것을 알게 됐다는 겁니다. 과거에 문재인 정부 같은 경우는 다주택자 규제를 엄청나게 했습니다. 부동산 투기, 다주택자들은 적폐다 하면서 이걸 선명성을 드러내기 위해서 그랬을까요? 엄청나게 강경책을 썼습니다. 규제 배경에는 부동산 시장 과열을 억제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국민들의 원성이 컸죠. 상대적 박탈감, 그 다음에 코로나발로 유동성이 풍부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폭등하다 보니까 우리나라도 예외는 아니었죠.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 노무현 때 있었던 종합부동산세를 다시 소환을 했습니다. 그래서 최고세율을 2%, 3.2%, 6%로 급격히 인상을 했습니다. 그때 당시에 종부세 때문에 <laughs> 죽어나간 사람들 수십만 명, 뭐 100만 명까지 됐나요? 하여튼간 저도 그렇고 엄청난 피해를 봤습니다. 자, 종부세를 강화를 했고요. 고가 아파트 2주택 이상자들은 고율 수백 수천 수억 원의 세금을 강탈하게 됐습니다. 물론 고가 아파트를 가지고 계신 분들 중에는 현금이 없으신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거를 팔지 않으면 세금을 낼 수 없는 구조였습니다. 그래서 일정 부분 아파트를 다주택자들이 팔 수 있게끔 하는 그런 효과가 있었죠.
저도 마찬가지였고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다 임대차 3법, 그 다음에 부동산 규제 과잉 입법, 민주당이 다수당이었다 보니까 임차인들을 위해서, 그 다음에 무주택 서민들을 위한다는 명목으로 과잉 입법을 자행을 했습니다. 엄청났죠. 그러나 그 결과에도 불구하고 강남 아파트값은 고공행진을 했습니다. 다주택자들은 적폐 대상이다. 세금 폭탄, 그 다음에 투자 패턴이 서서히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다주택 보유로 세금 쳐받느니 가치 있는 한 채에 집중하자, 이런 투자 패턴이 훨씬 이익이라는 것이 광범위하게 인식이 형성이 됐습니다. 특히나 문재인뿐만 아니라 이재명 당대표, 도지사 당시에 실거주 한 채는 정부가 못 건드린다 이렇게 말을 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인식을 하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엄청난 대책을 늘어놨죠. 하루가 뭘 다 하고. 그러나 문제는 이런 민심을 고려해서 문재인 정부가 내놓은 대책이 윤석열 정부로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개선 입법이 이루어지지 못하고 문재인 정부의 그 대책이 윤석열 지난 3년 가까이 똑같이 똑같이 이어졌다. 이거죠. 자, 그래서 윤석열 부동산 정책은 어땠었냐? 여기서 달라진 건 하나도 없었고요. 종합부동산세 하나는 달라졌습니다. 이것은 대통령령으로 시행령으로 고칠 수 있었고요. 나머지 뭐 임대차 3법이라든가 다주택자에 대한 취득세, 이것은 전부 다 주택법 관련 세법을 개정해야 되는 상황이어서 민주당 반대로 실패를 했었죠. 물론 윤석열 정부가 나름대로 부동산 대책을 내놓으면서 주택 소비 진작책을 내놨죠. 미분양도 심화되고 부동산 경기가 침체가 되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놓은 정책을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쓰잘데기 없는 정책을 내놨습니다. 여전히 여론을 의식하고 특히나 뭐 국토부 장관, 대선 후보급 이런 애들이 전부 다 소심한 정책을 내놨죠. 예를 들면 뭐 다주택자에 대한 비실효적 정책을 남발했는데 뭐 인구 소멸지역 아파트를 사면 세금을 감면해준다, 양도세를 감면해준다, 또는 구축 오피스텔 빼고 새 오피스텔 사면 취득세를 감면해주겠다. 그러면서 도시형 생활주택이라든가 뭐 이런 원룸, 수익형 상품, 오피스텔 같은 것을 주택세에 여전히 포함시켜가지고 다주택자들을 양산하는 것은 여전했다. 달라진 건 없었다. 자, 그렇다면 똘똘한 한 채 쏠림 현상 원인이 뭘까? 일단 최고의 한 채를 소유하고 있다는 정서적 안정감이 들겠죠. 그 다음에 규제 환경에 대응이 가능합니다. 일단 똘똘한 한 채잖아요. 다주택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초강력 규제를 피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산가치가 보존이 된다.
예를 들면 똘똘한 한 채가 얼마나 심했냐. 지난 2025년 한 달, 두 달 사이에 무려 8.4%가 급증을 했습니다. 거기에는 토지거래 허가구역 규제 완화 이후에 전국 단위로 이런 현상이 심화되었죠. 자, 똘똘한 한 채 의미와 인기 요인. 대부분은 우수한 입지죠. 그리고 높은 가치를 갖고 희소성이 높죠. 특히나 수요가 공급을 압도합니다. 쫀주들이 많잖아요. 전국에. 지방에 유지들도 많고, 서울에 집 한 채는 갖고 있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다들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전국 쫀주들이 서울로 집결을 했죠. 강남 3구 용산 내놓으라 하는 핵심지를요. 안전자산이라는 신뢰가 있고요. 경제적 불확실성에서도 금과 같은, 금덩어리 같은 그런 가치를 보존할 수 있는 안전투자재, 이렇게 인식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향후 전망은 어떨까요? 규제 완화가 필요하겠죠. 다주택자 규제의 합리적 완화. 그래서 다주택자들이 가지고 있는 주택이 시장에 나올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고요. 반면에 지방은 여전히 미분양 상태죠. 7만 가구, 특히나 준공 후 미분양 같은 경우는 2만 3천 가구나 됩니다. 다주택자들, 투자자들이 이것을 소비를 해줘야 되는데 계속 막고 있어요. 자, 시장 안정화. 2027년까지 서울 핵심부는 입주 물량이 1만 가구도 안 되는 해가 두 해, 세 해가 3년 동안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공급 부족 쇼크가 일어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이런 쏠림 현상은 지속될 것이다. 강남 3구 용산 핵심지 풍선 효과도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 왜냐? 면세를 해주고 1주택이기 때문에 정부 규제도 거의 없기 때문이죠. 자, 결론적으로 다주택자의 순기능을 인정을 해야 된다. 다주택자들이 주택시장의 공급 확대 기능을 담당하고 있죠. 세입자들에게 안정적인 거주지를 제공해주는 역할을 하고, 특히나 임대시장에 있어서는 임대용으로 내놓음으로써 임대시장을 활성화시키고 주택을 구매할 수 없는 사람들에게 거주 선택지를 제공하게 됩니다. 그리고 경제 전반의 활성화를 촉진시킵니다. 다주택자들이 투자를 함으로써 또는 임대 물건으로 내놓음으로써 인테리어, 건설, 수리, 복덕방, 중개소, 이사업체, 관리업체 이런 서비스 산업들이 활성화됩니다. 자, 주택가격 안정화 기능을 하죠. 합리적인 가격으로. 왜냐하면 다주택자들이 너도 나도 시장에 내놓으면 공급이 많아지잖아요. 그럼 자연스럽게 수요 공급에 맞춰서 가격이 형성이 안정화됩니다. 자, 이걸 모르더라고요. 계속 부정적인 측면에만 상대적 박탈감, 남이 가진 거 못 가지게 하는 거, 이거에 정치인들이 선동되다 보니까 적폐, 적대시하고 있어서 자율시장을 어지럽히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다음 정부 누가 대통령이 될까요? 여러분들도 대부분 예측을 하고 계시죠? 오늘 보니까 김문수가 나온다, 오세훈이 나온다, 뭐 또 홍준표는 이미 뭐 제일 먼저 출마를 했고 안철수 나오고 정신없죠. 그러나 결국은 이재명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민주당 특유의 이선적 부동산 적대 정책이 이어질 것 같아요. 다주택자의 주택시장의 긍정 기능보다는 투기적 측면에 맞춰서 억제 정책을 내놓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알다시피 주택시장은 필수재이지만 공산품처럼 바로 공장에서 찍어낼 수 없는 상품이죠. 따라서 뭐 3년, 4년, 신도시 같은 경우는 2030년, 35년까지 장기적 과제입니다. 특히 서울, 똘똘한 한 채를 선호하는 서울 강남, 그리고 핵심 지역 2년 연속 1만 가구 이하고요. 핵심지는 또 제로에 가깝습니다. 강남 특히 또 똘똘한 한 채 쟁탈전이 가속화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전 세계적으로 트럼프 2기가 뭐 관세 정책 끝나고 뭐 중간선거 직전에는 아마 양적 완화, 이자율 완화, 약달러 정책 해서 전 세계적으로 다시 달러를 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우리 정부하고 궤를 맞춰서 유동성 풍부화가 되면서 다시 급등 장세가 펼쳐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결론적으로요. 제가 쭉 지난 10년 넘게 이 부동산 시장을 보면서 느낀 점. 결국은요, 승자가 우수한 입지에 똘똘한 한 채가 세금 한 푼 없이 모든 것을 독식하게 될 것 같습니다. 똘똘한 한 채 선호 현상은 향후 앞으로도 100년 동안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10년이 아니고요. 왜냐? 인구가 급격하게 감소를 하게 되고, 그러면 당연히 서울을 제외한 지방, 핵심 수도권 제외한 지방 같은 경우는 집이 남아돌 가능성이 상당히 크거든요. 그런데 다주택자들이 이것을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주지 않고 투기적이다, 적폐다 이런 인식이 다음 정부 한 5년 이어지고 나면요, 사람들이 세뇌가 돼요. 더 이상 의지를 상실한다는 거죠. 아, 다주택 투자, 갭투자 이런 걸 통해서는 돈을 벌 수 없구나. 이게요, 내성이 돼버립니다. 쉽게 바뀌지 않게 된다. 이재명 정부 이후에 또 어떤 정부가 5년 후에 들어설지는 모르겠지만 쉽게 이 트렌드가, 추세가, 그리고 이런 인식이 바뀌기는 쉽지 않겠다. 이런 절망적 생각이 좀 듭니다. 따라서 결론적으로 똘똘한 한 채에 올인하라. 왜 똘똘한 한 채냐? 결국 세금이 영원이다. 시세 차익을 100% 가져갈 수 있다. 예를 들면 5억짜리가 10억 되면 5억 한 방에 벌 수 있다. 세금 한 푼도 없이. 만약에 다주택자 같은 경우는 뭐 1, 2억씩, 많게는 뭐 2, 3억 이렇게 세금을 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메리트가 없다는 거예요. 다주택자가 취득하는데 몇 억씩 내야 되고 몇 천만 원씩 내야 되고 불가능하다는 거죠.
따라서 향후 10년, 많게는 100년 동안 인구 감소 이런 것과 연계해서 아파트 시장에서 부를 늘리는 유일한 방법은 똘똘한 한 채뿐이다. 왜냐? 세금이 영원이기 때문이다. 지난 시간 관찰한 유일무이한 면세, 절세가 아닙니다. 아파트를 통한 투자 방법으로 돈 벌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다. 문재인 정부를 거치면서 지난 4, 5년, 6년 동안 이것을요, 실제 투자를 해보면, 실제 아파트를 매수해보면 깨닫게 돼요. 세금이 얼마나 사람을 괴롭히는지. 자, 오늘은요, 똘똘한 한 채가 뭔지, 사람들이 왜 똘똘한, 남자 거시기 똘똘한 거 말고 이 똘똘한 한 채 한 채를 계속 언급하는 이유가 뭘까? 바로 이 세금, 모든 시대 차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거, 이 장점 때문이다. 결국은 이 방법밖에 없더라. 앞으로 아파트 투자에서는 이 방법밖에 없다. 이것이 제가 발견해낸, 그리고 또 후회하고 통곡하고 <laughs> 되돌릴 수 없는 투자 방법이 돼버렸습니다. 뭘 팔리고 돼야 다시 무주택자가 될 텐데 걱정입니다. 자, 시장이 조정이 되고요. 바닥이 가까워온다고 생각하는데요. 여력되시는 분들은 전무후무한 기회입니다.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지금 기회를 잡기 바랍니다. 네, 부동산 공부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Let's go baby.